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사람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자, 어떤 사람은 권력, 어떤 사람은 돈, 어떤 사람은 자녀, 어떤 사람은 출세, 어떤 사람은 가정, 네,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러나 성경에서는 어, 사람이 만일 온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라고 마가복음에 써 있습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생명입니다. 우리는 어, 이 권력을 얻어도 또는 힘을 얻어도 또는 돈을 얻어도 결국은 사람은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더 큰 무언가를 갈망하게 돼 있죠. 그것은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고 그 영혼이 죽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정말 진심으로 행복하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하나님과 예수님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셨어요. 자, 이렇게 천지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필요한 동산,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그 세상을 사람에게 다스리라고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 지금과 다른 것은 무엇이냐? 태초에는 하나님과 사람이 서로 교제하는 어, 교제가 있었어요. 서로 동산을 거닐면서 아담아, 네가 오늘 뭐 했느냐? 예, 하나님, 제가 오늘 오늘 동, 저 짐승의 이름을 지었어요. 자, 사람과 하나님 사이는 서로 보면서 거닐면서 삶을 나눴고 어, 그러한 관계였습니다. 지금하고는 다르죠. 지금은 사람이 하나님을 볼 수가 없지요. 네, 왜 그럴까요? 네, 그것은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태초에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셨을 때는 사람이 죄를 짓지 않았는데 그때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어, 교제의 사귐, 사귐의 삶이 있었는데 사람이 죄를 선악과를 먹은 이후에 사람은 이 죄 때문에 하나님과 분리가 되고 하나님과 가까이 갈 수 없는 절벽이 생겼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볼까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자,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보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 라고 했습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이다 라고 했습니다. 모든 사람 죄인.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했습니다. 자, 성경에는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다 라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것을 인정 안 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형제, 형제에 대하여 욕을 하면, 미워하면 그것도 살인죄다 라고 하셨고, 또 우리가 생각으로 마음으로 지은 것도 다 죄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기준은 높은 거예요. 사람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내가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한 적이 없는데 나는 죄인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으로 지은 것들도 다 죄로 보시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에요. 그러면 죄를 지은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 보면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이 삯이란 말은 대가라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지은 대가가 뭐냐? 그것은 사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를 지어서 죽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죽은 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죽은 후에는 끝일까요? 자, 어떤 사람들은 죽으면 끝이야. 그러니까 살아서 잘 먹고 잘 살면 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죽은 후에는 끝이 아니다 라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래서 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어다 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그 후에는 끝이 아니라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죽어요. 그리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심판. 자, 아, 성경 말씀에 보면 아, 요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십이 절로 십오 절 말씀 보면 아, 심판의 광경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 심판의 광경을 잠시 소개하면 큰 보좌가 있다. 큰 보좌가 있고 그 안에는 예수님께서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그 앞에는 이 세상에 살았던 모든 사람들이 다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있습니다. 무론대소하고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는데 이, 시, 이 심판대 위에는 책이 있어요. 어떤 책이 있느냐? 우리 그 사람들이 각각 살았을 때 지은 죄들이 기록된 책들이 있고 또 한편에는 생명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람들이 이 책에 기록된 대로 자기 행위가 지, 기록된 책, 책에 있는 내용대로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심판을 받고 어, 어, 예수님을 믿은 사람은 예수님을 믿은 사람은 구원을 받게 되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고 불못에 영원한 불에 영원한 불에 떨어지게 됩니다. 이것을 둘째 사망이다 라고 했습니다. 둘째 사망. 자, 그래서 사람들은요, 어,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다. 죄를 지은 다음에는 사람들이 다 죽을 수밖에 없다. 죽은 다음에는 그럼 끝이냐? 끝이 아니고 죽은 다음에는 심판을 받게 된다 라고 했습니다. 심판을 받은 다음에는 어, 영원한 지옥에 떨어지는 것이 바로 우리 사람들의 운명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 좋은 곳에 가기 위해서 어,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 착한 일, 선행을 통해서 하나님께 도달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 보면 우리가 선행을 통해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라고 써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말씀 보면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 그래서 구원은 믿음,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은 것이지 행위로 얻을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 자랑할 수 없다라고 성경에 써 있습니다. 그럼 왜 우리의 행위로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을까요? 우리의 행위는 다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한다고 해서 그 선으로 우리의 죄를 덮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종교를 열심히 믿습니다. 불교를 믿는 사람도 있고 또 이슬람교를 믿는 사람도 있고 또 많은 종교들이 있죠. 또 교회에 와서 믿음은 없지만 종교 행위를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종교로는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라고 써 있습니다. 잠언 십사 장 십이 절 말씀 보면 어떤 길은 사람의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그래서 사람들은 얘기하기도 해요. 어, 산 정상에 가는 길이 이 길, 이 길도 있고 저 길도 있지 않느냐. 어디로 가든 가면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원 얻는 길은 하나님이 정해주신 한 길밖에는 없습니다. 이 길도 있고 저 길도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길 외에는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 길이 무엇일까요? 그 길은 바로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을 믿어야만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가 있느냐? 왜 다른 곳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느냐? 또는 왜 예수님을 믿어야만 왜 길이 그 길 하나밖, 하나밖에 없느냐? 그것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조금 전에 태초에는 사람과 하나님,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서로 거닐면서 교제하는 그런 삶이 있었는데 지금은 왜 그러한 삶이 없다라고 했죠? 네, 지금은 죄 때문에 죄, 죄가 하나님과 사람을 가로막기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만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죄 문제가 바로 해결돼야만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는 겁니다. 죄 문제 해결 없이는 구원을 얻을 수도 없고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수님이 과연 어떠한 분이시고 예수님께서 어떠한 일을 행하셨길래 우리가 이 예수님을 믿어야만 구원을 얻을 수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은 죄를 지어서 영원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그리고 성경에 기록된 대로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도 한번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자, 그리스도께서는 의인이시다. 그리스도께서는 의인이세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죄가 없으십니다. 죄를 한 번도 지으신 적이 없으신 의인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수, 우리의 죄를 씻어주실 수 있는 그런 자격이 되시는 거예요. 사람은, 사람은, 죄인인 사람은 죄인인, 죄, 사람, 다른 사람의 죄를 어, 씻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죄를 짓지 않으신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씻어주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께서는 왜 죽으셨다고 그랬습니까? 어, 그리스도께서 한번 죄를 위하여 죽으셨는데 어, 이는 어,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다. 불의한 자. 여기 보니까 불의한 자. 그래서 불의한 자. 자, 불의한 자가 누굽니까? 불의한 자는 바로 나입니다. 나. 그리스도는 의인이시요 불의한 자는 나예요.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불의한 나의 죄를 대신하셔서 죽으셨다. 왜 죽으셨어요? 예수님께서 불의한 나를 위해서 왜 죽으셨어요? 바로 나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죽으셨다. 자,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습니다. 그래서 이 피를 보고 믿으면 예수님의 피로 자기의 더러운 죄를 씻어달라고 회개를 하고 예수님을 믿으면 그 사람은 죄가 용서받고 하나님께로 구원을 얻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래서 영접하는 자, 자, 영접하는 자가 어떤 자라고 했습니까? 영접하는 자, 곧, 곧이란 말 나오죠? 곧은 동격을 말합니다. 전과 후가 같다라는 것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그래서 영접하는 자가 곧 누굽니까? 그 이름을 믿는 자예요. 예수님을 믿는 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려면, 구원 얻는 믿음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없이 살았던, 예수님을 믿지 않고 살았던, 또는 여태까지 그러한 삶을 다 회개하고 뉘우치고 돌이키면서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오세요. 제가 예수님을 구세주로 모셔드립니다. 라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 곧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이렇게 믿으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그 결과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어, 구원을 얻기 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믿어야 돼요. 믿어야 돼요. 그러면 믿는 것은 무엇이냐? 예수님을 마음의 구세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써 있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 다시 한번 보니까 예수님이 진실로를 두 번이나 강조하셨어요. 얼마나 중요한 말씀입니까? 진실로를 안 하셔도 진실된 말씀이신데 진실로를 두 번이나 강조하셨습니다. 그래서 내 말을 듣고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믿는 자는 자, 결과가 세 가지가 주어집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자는 첫 번째, 영생을 얻었고, 영생을 얻었고, 두 번째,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세 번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의 구세주로 듣고 믿으면 우리는 영생을 얻고 심판을 받지 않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예수님 어디 계십니까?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 보니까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 알 수 있어요. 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자, 예수님은 지금 문 밖에 계십니다. 근데 이 문은 밖에서는 열 수가 없어요. 안에 있는, 이 마음문 안에 있는 사람이 이 문을 열어줘야만 됩니다. 자, 예수님 어디 계시다고요? 자, 예수님은 지금 바로 문 밖에 계십니다. 예수님은 지금 문을 똑똑똑 두드리고 계십니다. 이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오세요. 그리고 제 삶을 다스려 주세요. 저희 구세주가 되어주세요. 라고 예수님을 영접하면 예수님은 안으로 들어오십니다. 들어오셔서 우리와 함께 더불어 동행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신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을 영접해야 돼요. 이 영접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 그리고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 사람은 구원을 얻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 복음을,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 중에 아직도 예수님을 마음의 구세주로 영접하지 않은 사람이 있다면 바로 이 순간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죄를 용서함 받고 구원을 받게 됩니다. 자, 예수님을 영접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은 저를 따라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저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저의 죄를 위해서 피를 흘려주셔서 저의 죄를 다 씻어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이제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 마음의 구세주로 영접합니다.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오셔서 저의 구주가 되어주시고 제 삶을 다스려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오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 기도를 따라 하셨습니까? 자, 아까는 예수님이 어디에 계셨어요? 예수님이 문 밖에 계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예수님이 어디 계실까요? 자, 예수님은 바로 여러분 마음 안에 계십니다. 예수님은 여러분 마음속에 들어오셨어요. 자, 이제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제 여러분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걸 어떻게 알까요? 그것은 성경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믿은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자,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하나님이 이 성경을 써주신 이유가 무엇이냐? 그것은 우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해 주시기 위해서 성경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 말씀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라고 했습니다. 사람이 구원 얻는 것은 선행을 많이 해야 구원 얻는 것도 아니고 종교 행위를 많이 해야 구원 얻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으로 믿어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어서, 믿어서 의에 이르고 예수님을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는다라고 했습니다. 자, 조금 전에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었습니까? 또 예수님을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을, 예수님을 영접하셨습니까? 그렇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예수님을 마음의 구세주로 모셨으니까 예수님이 마음의 왕이 되시도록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셨으니 예수님이 주님이, 주님이 되시도록 예수님께 순종하며 또 예수님을 전하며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그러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